우선 어머니를 용서합시다. 그녀를 마주하면서 우리는 여자와 관련된 모든 불만을 용서할 것입니다. 어머니는 우리를 낳아주고 길러주신 우리와 가장 가까운 여자입니다. 우리는 갓 태어나 젖을 먹으면서부터 어머니의 영혼을 흡수했지요. 어머니는 우리를 영혼과 사랑에 연결시켜주는 존재입니다. 그녀를 용서하세요. 그러면 우리는 이런 특질들과의 연결성을 회복하게 됩니다. 눈을 감고 충분히 이완하세요. 눈을 감고 어머니에 관한 모든 불만을 떠올리십시오. 말다툼과 오해들, 우리가 해결할 수 없었던 온갖 갈등, 그 모두를 상세히 떠올려 보세요. 그런 다음 눈앞에 어머니가 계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어머니가 이제 저 세상에 계시더라도 그녀를 떠올리고 가슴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말을 전하십시오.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말하세요. 어머니, 당신을 용서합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그리고 마음속에서 그녀를 껴안으십시오. 울고 싶으면 우세요. 당신 자신을 풀어놓으세요. 그 밖에 모든 것이 흘러나오도록 허용하세요. 어머니를 용서한 다음 계속 나아갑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아버지를 용서합니다. 아버지의 얼굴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고통을 겪게 한 모든 남자를 용서합니다. 아버지는 우리에게 남성의 상징이며 물질 세계와 경제적 풍요의 연결고리입니다. 아버지를 용서하면 돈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눈을 감고 충분히 이완하세요. 이제 눈앞에 아버지의 눈이 보입니다. 우리는 아버지의 눈을 들여다보면서 아버지가 우리를 화나게 했던 때와 아버지와의 대화가 불가능했던 모든 순간을 떠올립니다. 우리는 그때 일어났던 모든 감정을 세밀하게 떠올립니다.
우리는 아버지의 눈을 들여다보며 가슴 깊은 곳에서 우러난 진실한 말을 전합니다. 아버지, 당신을 용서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그런 다음 마음속에서 아버지를 껴안으세요. 다음으로 용서할 사람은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의 모든 실패와 모든 잘못을 용서합시다. 그 당시에는 다른 식으로 행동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했었다는 사실을 기꺼이 받아들여야 합니다. 눈을 감고 충분히 이완하세요. 그리고 우리 자신의 눈을 상상해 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세밀하게 회상합니다. 우리 자신에 대한 모든 불만, 그리고 우리가 내려놓고자 하는 모든 것을 떠올립니다. 상상 속에서 자신의 눈을 들여다보면서 가슴 깊숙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용서합니다. 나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자신을 껴안으세요. 우리는 마지막으로 신을 용서합니다. 우리는 문제가 있을 때나 삶을 방해하는 사건을 겪거나 가까운 사람들이 죽을 때 또는 여러 불행한 경우에 신을 비난하곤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신에게서 등을 돌립니다. 우리는 신과의 이런 관계를 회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사건이 우리의 선택이었으며 우리가 스스로 그것을 끌어당겼음을 이해해야 합니다. 신을 용서하고 불평을 내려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눈을 감고 충분히 이완하세요. 내면의 눈으로 신을 떠올립니다. 누구나 신에 관한 자신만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에게 적당한 이미지를 고르세요. 우리는 신을 비난했던 모든 문제를 세밀하게 회상합니다. 신에 대한 모든 분노를 떠올리세요. 그런 다음 가슴 깊숙이 그를 용서합니다. 사랑을 담아 이야기하세요.
신이시여, 당신을 용서합니다. 신이시여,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를 마음으로 껴안고 그와 하나가 되세요. 이 순간부터 신은 우리와 함께하며 어려운 순간마다 우리를 도와줄 것입니다. 가까운 사람들을 용서하는 데서 한 발 나아가 조금이라도 불만의 대상이 되는 모든 사람을 용서하세요. 남편, 아내, 형제, 자매, 그리고 그 밖에 다른 사람들로 넓혀가세요. 기쁨과 사랑으로서 이 연습에 임하고 모든 짐은 과거에 놓아두세요. 이제 모든 댐이 무너졌고 우리의 강은 세차게 흐릅니다. 강물이 자갈과 햇살을 즐기며 마음껏 자유롭게 흐릅니다. 자유로움과 거대한 에너지가 우리를 가득 채우기 시작합니다. 정말 멋진 일이지요. 우리는 이 에너지를 치유와 소망의 성취를 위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삶을 지금 이대로의 모습을 창조하고 있는 주체가 바로 자기 자신임을 알고 그저 삶을 즐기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삶은 지루하고 우울한 것에서 밝고 아름다운 것으로 바뀝니다. 당신은 스스로 태양이 되어서 무지갯빛으로 반짝이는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삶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자신의 삶을 책임짐으로써 당신은 삶을 영원히 변화시킨 것입니다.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모든 것은, 절대로 모든 것은 오직 당신 손에 달려 있습니다.